자, 자, 후반전. 자, 후반전 시작하겠습니다. 용인 씨씨 처음 와본 곳에서 지금 하고 있고요. 지금 제가 핸디를 여덟 개 드렸는데 제가 두 개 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 개를 잡아야 되는 상황. 제가 한 번씩 잡아가 볼게요. 해봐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까 오프닝 할 때랑 텐션이 많이 낮아지셨네. <laughs>
기분이 좀 안 좋아요.
자,
자, 일단 후반전은 어, 좀 넓어졌어. 넓어졌어요.
아우, 넓다, 넓어.
넓어졌습니다.
넓어. 그냥 태평양 같네요.
해볼만 해요.
마음껏 치세요.
예.
어이구.
어어.
아, 이거.
아, 왜 또, 저 망만 나오면 넘어가지. <laughs> 자, 후반전 멀리건을 <laughs> 쓰고 가겠습니다.
아, 시작부터 이거 멀리건이면 이거 불안한데. 이렇게 넓은 데 놔두고 왜 그쪽에 바짝 붙여가지고 어깨가 지금 저 세멘 공구리가 들어갔다니까요, 지금. <laughs> 아웃샷!
아우, 뭘 어떻게 해도 기분이 나아지질 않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골프를 멘탈 게임이라고 하는 거예요, 멘탈.
자신감이 넘치시는데요.
됐어.
아니, 아니, 아니.
어, 들어오네.
들어와, 들어와.
아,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와. 예. 넉넉합니다.
아,
예.
아, 비거리 좋아요.
예.
헬스 하거든요.
아, 넉넉.
헬스에. 아, 예.
천천히 여유있게 치세요.
아, 그러려고요.
급해, 급해, 급해.
아니, 누가 봐도 스윙은 그대가 급해. <laughs> 인터벌이 없어. 아, 아이언이 날카로운 맛이 하나도 없네.
망치 같아요.
아, 왜 땡겼어요. 아, 나 이게 망을 이렇게 좋아하는지 몰 망을 좋아하네.
망, 망, 망.
이 회 때는 망 없는 대로. 야, 진짜 잘 쳤네. 사람들이 그러겠어. 골프도 못 치는 게 골프 프로그램 한다고.
아니, 뭐, 게스트 불러다가 이렇게 들여 밟는 것보단 낫죠.
그죠? 네. 예, 맞아요. 여러분들, 전, 예, 뭐, 골프를 잘 치는 프로그램이 아니고요.
예.
예. 제 취미를 즐기면서 좋은 일을 하자.
우리, 네, 김광집티비 굉장히 친절한 방송입니다.
양반장님이 많이 친절해지셨네. 아, 망을 자꾸 보여줘. 싯.
어이구, 어이구, 오!
아, 여기도, 아, 여기도 내리막이 많네. 어!
한 번 더 치셔야겠네.
어, 진짜 세게 사.
<laughs>
아우.
멀리건 쓰세요.
없어요.
<laughs>
아, 또 세요. 큰일 났네. 내리막이네. <laughs> 아, 좋다. 지나가겠다. 좋아. 똑같네. 더, 더. 그렇지. 아유, 거기 오르막이네. 멈추겠네. 아우, 좋다. 그 화나면 그렇게 자세가 있네요.
아니야, 아니야.
화나는 자세가.
오르막 많이 보세요.
어우, 좋다.
아유, 이렇게 해줘. 이렇게 해야지.
나이스 파예요.
이렇게 해야지.
수고하셨습니다.
그렇지.
잘 막았네.
왜 안 좋아해요?
아니, 잘, 잘 침착하셔가지고.
좋아요. 네, 아내를 뺏겼어요.
에.
내기부 골프.
핸디캡 일 번.
아, 이거 어렵다.
아, 좋아. One on one on?
아니, 원원은 안 될 것 같고.
양반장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한번 볼까요? 거리만?
어, one on.
이번 홀은 왼쪽으로 휘어진
그렇지. 이제 제가 이제 퍼포먼스 쪽이 약하니까 우리 양반장 프로님 퍼포먼스 한번 나올 수 있거든요. 내리막 이십삼. 충분히 가능해.
에? 안 될 것 같은데?
내리막 이십삼이니까요. 에? 퍼포먼스 가능하죠. 이런 거. One on. 오늘 컨디션이.
저 노란색이 이백 미터죠?
그러죠. 아, one on.
아, 너무, 너무 저기 떴다. 뽕샷이다.
예.
어? 살았다! 어, 뭐야?
살았대.
에이씨, 말렸네.
<laughs> 어우, 살렸다. 살았다. 귀엽네요.
말렸다, 말렸어.
<laughs>
물에서 멀어지네, <laughs> 대표님은.
무서워요. 아, 큰일 났네.
어?
아, 오늘 너무 많이 열리는데?
옆에 사람 맞았어요.
외국은 여기서 그냥 칠 수 있는데, 외국은. 아, 이건 무리야.
어?
이건 무리야.
페널티 area. <laughs> 페널티 area.
슬로우 스타트인데 끝났네요, 저.
그냥 슬로우가 슬로우 됐네. 꽝 질러버리잖아요. 어, 아, 아깝다, 아깝다. 그러니까 시작할 때 그 성추행을 하지 말았어요.
다리가 예쁘네요.
<laughs> 다리가 예쁘네.
아니, 아니, 다리가 잘 예쁘게 잘 뻗었잖아요. 저, 딱 일 분간만 아무 말 하지 않으면 좀.
아이고, 뭐 프로그램이 이거 좀 불편하네.
넣어야 돼. 오케이지만 더블, 어, 트리플 보기야? 어, 다행히, 나이스. 하... 여러분들 드라이버 연습하셔야 돼요. 오비 나면 방법이 없어요.
축하합니다. 우리 또 매너 있게.
아휴, 이렇게 서로 매너를 지킨다는 거는 격차가 좀 많이 벌어졌다는 얘기죠? 아, 또 나네.
힘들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어, 지금, 지금 이 회 연속 기부를 하게 됐거든요. 너무 행복합니다. 기부를 할 수 있어서. 제 이름으로. 아니, 양반장님 이름으로 기부하는 거죠.
양반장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내기부 골프.
기왕 이렇게 된 거 뭐 퍼포먼스적으로 가야죠.
파 포합니다. 왼쪽 오른쪽 모두 오비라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
좋았어! 어? 들어온다. 들어온다.
아니야, 못 돌아, 못 돌아. 그러면 멀리건을 하나 쓰고 안전하게 해야지.
<laughs> 안전하게 해야지.
프로님 수행할 차례.
전, 전말 따라갔거든요.
어?
어, 이거 사람 간다. 사람은 간다, 이거. 이거 간다. 좋았어. 멀리건 날리고. 좋았어.
신중하게 칠 필요가 있겠어.
항상 여러분들 겸손해야 돼요. 겸손해야 돼. 어, 일단 죽진 않았어요. 아, 전반적으로 밀리는 경향이 있거든요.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그렇지, 좋았어. 저예요, 저예요. 기가, 기장이 짧아서.
아,
어? 아!
처음부터 다시 치나 봐요.
오, 오비!
지금 위험합니다.
좋았어!
오!
불어! 바람아! 불어라! <laughs> 영초! 남, 남일 같지 않다. 제가 아까 이렇게 했거든요.
예, 파
약간 언짢네요? <laughs> 지금? 지금 좀 언짢은 것 같은데.
아니야.
<laughs>
제 자신한테 화가 나네요. 괜히 뻘짓을 해가지고.
고! 올라는 가야 돼. 벙커는 안 되고. 그렇지. 됐어. 됐어. <laughs> 참, 불의가 많이 났는데, 지금. <laughs> 아우, 잘 쳤는데 아깝다. 이거 너야. <laughs>
아, 아, 전가요?
양반장 프로
예. 오, 좀 센디? 화끈하게 넣어보려고요?
뭐, 틀린가 봐, 아니야. 예.
남자, 남자, 남자. 더블 파!
음, 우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
망했네, 앞에.
아우.
아,
후. 그래서 네 개를 잡았구만요. 아, 자, 좋습니다. 좀 짜깃짜깃 해야지. 너무 차, 너무 멀어졌어.
자, 이제, 이제 원점이 되네, 원점.
너무 멀어졌어. 너무 멀어졌어. 아, 두 개 남은 다 또.
예.
<laughs> 양파를 한 번만 더 해주면 돼요.
지금 몇 타 대 몇 타죠?
내기부 골프.
지금 두 개니까 열, 제가 열 개 잡아야 됩니다. 아우, 잘 맞았어요. 어, 잘 맞다.
아, good shot이야, good shot.
잘 맞았어요. 됐어.
아, 너무 잘 갔다.
맞았어요. 바람. 아, 이거는 바람이 타도. 아우, 잘 쳤네. 어, 자꾸 순간적으로 잘 치면 내 기분이 안 좋은 거 왜? 기분이 안 좋으면 안 되는데. 좋은 취지로 하는 건데요. 크네. 셋. 오. 왜 이렇게 크게 쳤지?
유지만 해야죠.
그런 아니란 생각이
올라만 가봐.
이런 결과를. 어? 내가 먼저 쳐? 뭐 내가 나을 것도 없네. 제가 나을 것도 없어요.
제가 한 사 미터 가깝구만요.
잘 친 것 같아요. 어? 날 전혀 안 먹네.
어?
오?
아유, 이거 뭐 시작점으로 다시 돌아가네.
아, 좋다. 아, 좋다, 이거. 뒤로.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왜 뒤로?
미안합니다.
아니, 뒤로.
아, 미안. 아, 아, 아 미안합니다.
아니, 뒤로.
아, 봄...
아니, 뻐젓이 경사 없는데 뒤로라고, 뒤로라고.
아, 미안합니다. 아, 순간적으로. 어, 어. 고! 아우, 좀 들어가지. 제발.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제발.
아, 뒤에서 자꾸 주문을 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
제발 들어가라고.
아니.
제발 들어가라고. 아우, 기도가 약했네. 기도가 약했어. 여러분, 기도가 약했습니다. 제발 들어가라고 했는데. 아, 근데 폐색이 짙어지고 있네, 점점.
아, 파 파이브네요.
어? 양파 한 번만 해주면 안 돼요?
더 이상 할 마음이 없습니다.
퍼포먼스 쪽으로.
<laughs>
어?
와, 이거 망이네요.
<laughs> 이거 망이네.
어, 대표님 먼저네.
망이네요. <laughs> 너무 웃긴데, 망이네요.
내기부 골프.
아, 많이는 안 열렸어요, 이번에는.
아니, 좋다. 좋아요, 좋아요.
자, 지형지물을 이용해서 페어웨이로.
이야, 좋다. 야, 이거 망, 망나우마 극복하셨네. <laughs>
짱짱하시네요.
우와, good shot.
퍼포먼스를 좀 보여주셨구만요.
아이, 뭐, 편하게 하세요, 그냥.
네, 저 많이 불편해요.
<laughs>
많이 불편합니다. 어, 우드는 안 될 것 같아요, 오늘. <laughs> 여러분, 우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앞에 뭐 없어서 한번 음. 쳐봐도 될 것 같은데.
앞이 중요한 게 아니라 좌우가 중요하거든요, 이거. 앞은 하나도 안 중요해. 아, 이거.
어? 해저드가 있어.
오비!
내기부골프.
아, 이거, 이거 좀 스트레스 받는다, 이거는. 아, 세컨. 아! 아, 이게 카메라가 있으니까 화를 못 내겠구나. <laughs>
이미 화 내셨어요. 스트레스 받는다고. <laughs>
이제 이쯤 되면 이런 얘기 하죠, 사람들이. 아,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예, 저는 이 정도입니다, 그냥. <laughs> 저 이 정도입니다. 아, 도전하세요. 이야. 지엔디 칠 점 육은 어떻게 만든 거야? <laughs> 나는. 아, 씨.
아, 살았다.
아, 많이 피곤하네.
아, 음.
자, 왜 자꾸 글로만 가지? 내려와. 지형지물을 이용해서.
아니, 대표님은 저를 잘 알기 때문에 포기가 안 되실 거예요.
왜 다 오른쪽으로만 가지? 모르겠어요. 프로님들이 보시고 뭐 레슨 해주실 때 안 받아요. <laughs> 너무 잘 치면 이 프로가 운영이 안 돼. 예, 안 받아요. 어? 이거 좋다. 이거 좋아요. 전문용어로 이거를 뭐라고 하지? 생크, 생크. 그렇지. 그렇지. 이게 더 좋다. 저희 프로그램 이거 처음에 일부 찍은 거 보시고 프로님도 도전하셨거든요. 안 될 것 같아요, 프로님. <laughs>
이거 완전히 불리한 상황이 돼버렸네, 한 번에.
아, 잘 쳤어. 잘 쳤어. 이거 오케이 받겠다. 아, 잘 쳤어.
아, 나갔다.
그래도 뭐, 헌 거나 마찬가지라. 이야, 거기다 태웠는데도 내려간다.
어?
이야, 이거 완전 잘못 생각했어요. <laughs>
여러분, 이렇게 게스트를 편하게 해줄 수 있는 방송, 우리 김광집티비 많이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주인장은 수명 단축 프로그램.
드르와 드르와.
아우, 좋다. 잘 막았어.
야, 좋다, 좋다. 제가 못 넣으면 지는 거잖아요.
배고프네.
어, 표정이. 아니, 똑바로 갔으면 내가 기대를 안 했는데 왼쪽으로 가가지고 <laughs> 좀 기대했구만요.
내기부 골프.
그럴 리가 없죠. 하지만 무난하게 온은 지켰다.
좋다.
흘러서 너무 멀리 갔는데? 오?
어, 간다.
어? 쉽네. 아, 얼마나 못 쳤으면 십삼 미터 전인데 나이스 샷 나오네. <laughs> 영차! 어이, 더 좋은데 이거? 더 좋아. 어우, 좋다. 버디 찬스, 완벽한 버디 찬스. 어, 나는 뭐야? 뭐 이렇게 울퉁불퉁해.
<laughs> 저기 또 내리막이에요, 도착지가. 오, 붙였다. 이게 어떻게 버디가 되지?
퍼터를 잘해요, 제가. 퍼터에 때문에 큰 실수가 없어요. 전부 드라이버지. 많이 부담되겠네요, 이제.
내기부 골프.
아, 야간데?
나이스 화!
아?
화. 화. 자, 이제 동타 됐어요. 이제, 이제부터 시작이죠.
이제부터요?
여덟 개.
자, 지금부터 이제 여덟 개 수습 들어가야 되는데.
양파 한 번이면 되는데, 진짜.
<laughs> 양파 한 번.
양파 한 번이면 되는데.
내기부 골프.
자, 화호.
야, 진짜 거의 뭐 계주, 계주 마지막 주자 뛰는 느낌이네.
아, 또 열렸네. 죽지는 말아줘요, 제발.
어? 나갔다.
아, 아, 이거 안 돼. 그쪽은 안 죽어요. 예. 지형지물을 잘 이용했구만요. 어, 선생님, 그러면 제가 다시 한번 용기를 낼 수 있죠. 아, 안 돼, 그쪽 안 돼. 그 양반장 프로가 걸어가 죽었거든요.
<laughs>
우리 진짜 뭐 진짜 진짜 뭐 기부도 기부지만.
프로님 수행할 차례. 긴장.
아, 다쳤네. 어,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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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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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밀어줘, 더 밀어줘.
아니야, 바람이 괜찮.
그렇지. <laughs> 아, 내가 긴장되네.
자, 용인의 십육 번 조심하십시오.
안 돼. 안 돼.
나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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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갔다.
이거 드라이버 치고 이번 홀 끝나갔어요.
<laughs>
입니다.
아, 이거 잘 쳤네.
어, 이건 잘 쳤어.
저는 한 번 더 치면 끝나요. <laughs> 양파로. 아, 피곤해. 어, 살려는 볼게요. 어, 한번 살려는 보자. 어, 왜 그래?
아, 진짜 이거 뭐냐 이거.
삼백이십칠 안쪽 모두 오비라 여유가 없.
아유.
자, 이렇게 홀이 끝나면 굉장히 기분 안 좋죠? 이제 제가 넣으면 되잖아요, 이제 여기서.
아. 그 연예인들이 골프 치는 거 보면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아, 맞아. 연예인들 보면 막 무너지잖아. 이제 이해되는 것 같아. 뭐 예약했는가 봐요. 더블파.
이거 의미가 있나요?
넣으면 대박이다.
<laughs>
약간 긴장되게. <laughs> 여러분들, 저희 방송의 골프 수준이 이 정도입니다.
예, 도전하십시오.
도전하세요. 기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내기부골프
살살 쳐, 살살. 이제 살살 쳐지네. <laughs> 여러분들, 이제 살살 쳐집니다.
어우, nice on.
잘 쳤네. 실수를 좀 하고 해야.
아유, 머네요.
저희 우리 아까 양파했어요. 이 정도면 잘한 거예요. <laughs> 일단 새거요.
아니요.
아니라고요?
세네.
조금 화났어요. 금방 세다고 했을 때.
아니.
<laughs> 근데 그런 위치로 갔죠? 그렇지.
아, 근데 잘못 맞긴 했어. 잘못 맞긴 했어.
자, 에라이.
똑바로 보고 치시면 돼요.
나이스 파!
자, 여러분들 한 홀 남았습니다. 이길 수가 없는 스코어입니다. <laughs> 이제.
내기부골프.
아, 잘 맞는데.
인자 잘 맞네.
예, 긴장감이 사라지니까 잘 맞는구만요. <laughs>
아, 비거리도 짱짱하네요. 옆에 망 있는데도. <laughs>
어, 그러면 이기잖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손 봐서. 자, 여기서 양파하고 내가 샤딩을. 어? 페어웨이.
아니야, 이거는 살았어. 이건 살았지. 망이 있잖아. 어?
<laughs> 짜증나죠? 자, 원래 이런 친구거든요. 너무 늦게 무너졌어.
오비.
괜찮아요. 파파이브라 더 칠 수 있어요. <laughs>
안 돼, 안 돼.
양반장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힘 빼고 쳤어, 이번에. 아, 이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쳐야 될지 제가 <laughs> 난감해지는데.
양반장 프로님 수행할
안 돼, 내가 쳐, 그래도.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그래요? 그럼 편하게 칠게요.
예, 안 돼, 안 돼, 안 돼. 예, 안 돼요, 안 돼.
아우, 야, 너무 당황했네. 어?
한, 하나.
<laughs> 아니, 아, 에이.
하, 좀만 잘 쳐놨으면 이렇게 무너질 건데. 됐어, 됐어. 양파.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앉아있어, 앉아있어, 여기서. 멘트라 해, 멘트. 아, 아.
자,
지금 파파이브인데 제가 two on 할 수 있거든. 지금.
자, 이제 여기 샷이 중요한 거죠, 이제.
어, 저 two on이거든요, 지금. 그러면 진짜 이글 나오거든요?
오, 이거 질 수도 있겠다, 내가.
못 돼요, 못 돼요, 스코어가.
아, 안 되겠다.
아, 이렇게 치니까. 어,
아유.
아, 오비야. 해저드도 아니고. <laughs> 해저드도 아니고 오비야.
자, 오늘 <laughs> 경기는 네, 사실상 이제 종료가 됐습니다.
내기부골프.
아이고, 죽겠네, 진짜.
퐁당.
나 이거 한 번은 올려야겠어요. 한 번은.
오늘 이번 경기로 아마 도전자가 지금 번호표가 많이 네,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빗발치기.
짧으네요.
예, 아, 또 치면 돼, 이걸로. 뭐, 이거 들어가는 줄 알았네.
와, 트리플로? 아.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끝이 났습니다. 자, 최종 스코어 구십구 대 구.
<laughs> 그 와중에 엠브이.
<laughs> 너무 창피해. 어, 너무 창피해. 제가 이제 스코어는 이겼지만 핸디를 제가 여덟 개 드렸기 때문에 제가 오늘 진 걸로. 그래서 이제 양반장님께, 양반장님 위로 제가 오만 원을 기부해드린 걸로 입도 안 나오네. 자, 마지막 인사.
아, 네.
자, 오늘 우리 김광집 대표님과 이렇게 또 함께 어, 좋은 라운딩을 했는데, 아, 사실 또 많은 배려도 해주시고 사람 마음을 좀 편안하게 해주셔가지고 그나마 제가 평소보다 좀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닥쳐.
네. <laughs> 네, 아무튼 뭐 제 이름으로 기부를 해주신다고 하니까 네, 너무 그 뜻깊은데 사용됐으면 좋겠고, 다음에 또 한번 또 오게 되면 네, 제가 또 어떻게 해서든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네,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만간 리벤지.
아, 리벤지요? 예.
어, 어, 열.
당분간은 안 맞겠습니다.
자, 내기부골프 첫 번째 게스트 함께 했고요.
네.
양반장 프로, 자, 디제이로, 엠씨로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많이 관심 바, 가져주시고요. 자, 다음번에 또 두 번째 게스트 준비가 돼 있거든요. 그분도 어마어마한 구력이 굉장히 많으신 분이에요. 이거 최대한 많아나느라 고민이 많이 돼요.
기대됩니다.
아, 자, 그래서 한 수 배운다는 느낌으로 자, 두 번째 게스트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자, 내기. 자, 즐거운 마음으로 내기하고요. 그 내기한 것을 기부하는 내기부골프. 자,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과도한 내기는 <laughs> 금물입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마음으로 적당하게 즐겁게.
네.
자, 다음에 만나겠습니다. 안녕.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내기부골프 드르와 드르와.